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이번 시간도 항상 뭐 이렇게 계속 출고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요 바이크는 BMW S1000RR이고 19년식 모델입니다. 이제는 구형 모델이 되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요 바이크 계속 출고가 되고 있고요. 요 차량은 이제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바이크와는 조금 다르게 튜닝이 좀 되어 있고, 이제까지 출고됐던 차량들에 비해서 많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좀 다른 뭐 제일 많이 쓰는 튜닝을 했지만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차주분이 좀 원하시는 튜닝이 있으셔서 그쪽 위주로 초점을 좀 맞춰서 튜닝을 진행을 했고요. 아직까지 튜닝의 단계는 한 90% 정도, 아직 좀 뭐 더 장착해야 될 것이 남았지만 재고가 없는 관계로 오더만 해놓고 이제 부품이 들어오면 다시 한 번 더 장착을 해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오늘 구변까지는 이제 끝났고요. 구변이 돼서 다음 부품이 들어오는 데까지 텀이 조금 있다 보니까 오늘 저녁에 이 차를 일단 출고를 했다가 다시 한번 저희 매장에 방문을 하셔서 옵션을 달고 장착을 하고 이제 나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이 바이크 지금 2019년식 S1000RR 구형 모델은 이제 재고가 거의 소진이 다 돼서 거의 없다라고들 보는데 아직 뭐 한 대에서 두 대 정도는 출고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 차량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고요. 이 차량 어떤 식으로 튜닝이 되었는지 좀 이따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S1000RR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신형이 아닌 구형 모델. 제가 항상 뭐 이렇게 신차 출고기를 올리지만 간혹 가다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차량도 19년식이지만 이제 연식은 19년이지만 모델은 아직까지는 구형 모델이기 때문에 7월 신형 모델을 앞두고 제가 지금 신형을 출고하는 듯하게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차량은 아직까지 구형 모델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어떤 튜닝이 되어 있나 일단 한 가지씩 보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밑에 하단 쪽을 보시면 프론트 포크 슬라이더가 뭐 항상 뭐 이 차량이 제일 많이 하는 거죠. 이 블루 색상이 나오는 게 라이테크 것밖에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스페셜 컬러에는 블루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블루로 들어간 라이테크 포크 슬라이더를 이제 장착을 많이 하시고, 프론트 휀다를 보시면은 요 차주분은 카본을 되게 좋아하셔서 프론트 휀다도 카본으로 바꾸셨고요.
저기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라이테크 프레임 슬라이더. 저희가 기존에는 glass tooling, BM은 glass tooling 제품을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차주분은 라이테크 파츠를 좀 좋아하셔서 라이테크 제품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GB레이싱 엔진 가드, 보통 요쪽 요쪽 반대쪽 3개까지만 하는데 요분은 이제 water pump 가드까지 해서 요거 하나 더 추가하셨고요. 그 다음에 라이테크 엔진 오일 캡, 네, 엔진 오일 캡을 하셨고, 라이테크 이제 핸들 밸런스도 요 링을 블루로 넣어서 포인트를 줬고요. 낚시 그립은 서비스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조절식 레바도 요 안에 있는 고무가 이제 색깔을 몇 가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뭐 빨강, 파랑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퓨익 이제 튜닝 스크린으로 이제 주행풍을 조금 더 이제 막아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 탱크 쪽을 보시면 탱크도 마찬가지로 탱크도 카본입니다. 카본 탱크. 그 다음에 요 안에 들어있는 에어 필터도 K&N 이제 에어 필터로 교환이 됐고요. 그 다음에 램 마운트도 요 타입으로 써야지만 이제 이게 돌아가질 않기 때문에 램 마운트에서 나오는 거는 요 안에가 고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잘 돌아요. 하지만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쇠로 되어 있어서 잘만 조여 놓으면 이제 흔들리지 않고 장착을 할 수가 있고, 그 옆에 보시면은 이제 USB 이제 충전 포트도 하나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따 고객님 오시면 이 홀더랑 이제 뭐 핸드폰에 맞는 램 mount X 그립으로 장착을 해서 장착이 이제 출고가 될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오일 reservoir tank cap도 라이테크 걸로 이제 레드 컬러로 이렇게 색상을 맞췄고요. 요 차량 또 뭘 했냐? 요 차량은 요 rear swing arm도 마찬가지로 카본으로 rear swing arm을 이렇게 이제 카본으로 장착을 했고요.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는 에로 풀 시스템 머플러로 장착을 했고, 요 undercowl도 카본이에요. 이 undercowl이 굉장히 비쌉니다. 100만원이 조금 넘는 가격으로 이 차량의 카본 파츠 중에서 요 undercowl이 제일 고가의 장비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게 카본이 이게 딱 보이실 겁니다. 카본 결이. 일반 순정 undercowl은 한 요 정도쯤에서 끊기기 때문에 뭐가 있다 만 듯한 느낌이지만, 얘 같은 경우는 머플러 뒤에 하단까지, 뒷바퀴 앞에까지 이제 undercowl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바이크가 좀 더 스포츠해 보이고, 뒤에 빈 공간이 메꿔지기 때문에 좀 허전함이 없지 않고 좀 꽉 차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크 볼트.
이건 이제 패독 스탠드 어댑터라고도 하는데 보통 이것도 이제 길렉스 걸로 했는데 다 블루 컬러로 맞추다 보니까 라이테크 제품으로 사용했고요. 그리고 rear swingarm 슬라이더도 프론트하고 세트로 4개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파란 색깔로 했고, chain adjust도 이제 블루 컬러로 이렇게 이제 색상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추후에 작업해야 될 게 뭐 있냐면 요 mudguard, rear mudguard도 카본으로 주문을 해놨지만 아직 이제 저게 부품이 도착을 하지 않아 갖고 추후에 이제 장착할 예정이고, 요 이제 휀다리 skid은 번호판은 구변할 건데 휀다리 skid이 순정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 뭐 휀다리 skid을 장착을 해 놓은 경우는 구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휀다리 skid은 나중에 추후에 블랙박스 작업할 때 같이 작업을 할 겁니다. 현재 저머나이트 제품도 재고가 없다 보니까 조금 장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제일 메인이죠. 이제 카본 차대, 카본 차대도 이제 프레임에 들어가는 것도 이제 장착을 할 예정인데 얘도 재고가 없어서 지금 얘도 기다리고 있고, 카울에 들어가는 볼트도 라이테크 볼트로 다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다 주려고 주문을 해놨지만 현재 재고가 없어서 아직 장착을 못했습니다. 이 차량 지금 엄청나게 튜닝이 많이 들어가서 차값 외에 튜닝비만 거진 1,000만 원 넘게 들어갔는데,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뭐 1,000만 원 넘게 들어갔냐 라고 이렇게 하실 수는 있지만 굉장히 많이 이제까지 제가 S1000RR 출고했던 차 중에 좀 많은 튜닝을 한 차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전에 보여드렸던 차량들하고 봤을 때 무슨 돈이 이렇게 많이 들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 차량 굉장히 좀 튜닝비가 많이 들어간 차량이고, 이제 부품이 오는 데까지 약 뭐 10일에서 2주 정도가 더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기다렸다가 차주분이 이제 너무 기다림이 길다 보니까 일단 이 상태로 주행을 하셨다가 요렇게 이제 뭐 다음번에 한 번 더 맡기셔서 나머지 파츠들을 장착하고 출고할 예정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반대쪽에도 보시면 지금 한 대 더 작업하고 있는 게 있어요. S1000RR 지금 뭐 풀배기 작업을 하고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신차예요. 신차가 이제 나가려고 고객님한테 나가기 전에 미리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요 차 뒤에도 몇 대가 더 지금 밀려 있는데 지금 뭐 머플러 작업이니 뭐니 아니면 뭐 파츠가 좀 들어와서 순차적으로 한 대 빼고 다음 차 또 작업하고, 요거 끝나면 또 뒤에 또 작업할 차가 또 있고, 그 차가 작업이 끝나면 또 작업할 차가 또 있고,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밀려 있는 상태인데요.
S1000RR의 인기는 이렇게 뭐 작업하는 대수를 보거나 제가 뭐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거나 아니면 신차 출고기를 올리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S1000RR의 인기는 되게 건재합니다. S1000RR이 2010년도에 국내에 출시가 됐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2010년부터 지금까지 약 9년 동안 전 메이커에서 나오는 레플리카의 총 판매 대수보다 아마 많지 않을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팔렸고요. 요 스페셜 컬러가 요즘 들어서 많이 팔리다 보니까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디 뭐 투어를 갔을 때 양만장이라든지 요런 데 갔을 때 내 바이크를 찾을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만큼 이 차가 많기 때문에 이게 누구 건지 확인하기 힘들다라는 얘기죠. 그만큼 S1000RR이 많이 팔렸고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성능과 모든 면에서 충족을 하기 때문에 좀 많이 팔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좀 많이 튜닝되고 이번에는 뭐 예전에는 길레스 툴링 파츠로 많이 튜닝을 했지만 요 차주분이 파란 색깔로 다 색깔을 맞추고 싶으셔서 이제 라이테크 제품으로 이제 이 차량은 튜닝이 좀 많이 됐고요. 아직까지 2019년식 구형 모델 구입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는데 여기저기 지금 다 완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알기로 한 대에서 두 대 정도는 출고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어디서 미리 사놓거나 아니면 좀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한 대 정도는 제가 볼 때 출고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영상도 보시고 또 S1000RR 더 출고하는데 아니면 구입하시는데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알아봐 드리고, 신한마이카 같은 경우로 이제 하시는 거는 서울보증보험에서 증권을 발행해서 한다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을 이미 다른 데다가 발행을 해서 차나 다른 오토바이를 사셨던 분들 중에 신용이 괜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BMW 파이낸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제가 볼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거하고 별개로 파이낸스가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자율은 한 1% 정도가 더 비쌉니다. 5.9% 정도의 이제 출고가 된다고는 하지만 신용이 좋으면 선납금 10% 전혀 돈이 안 들고, 그 대신에 달달이 내야 되는 돈도 신한 마이카보다 적고, 하지만 맨 마지막에 유예상환금이 있기 때문에 40%를 내셔야 된다라는 점이 있지만, 실끈 타시고 그때 돼서 중고로 파시든지 아니면 뭐 어차피 내야 되는 돈은 신한 마이카든 요거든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조건으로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요 영상 보시고 요 차량 뭐 문의하실 분들은 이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S1000RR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봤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반대쪽에 있는 작업 차량도 이제 완성이 되면 제가 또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 이 뒤에 이제 또 S1000RR 작업하고 있는 차량들도 이제 제가 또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렇게 뭐 BMW S1000RR 출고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뭐 요 다음 차는 또 다른 튜닝을 또 하기 때문에 요거하고는 좀 다른 맛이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또 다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저 반대쪽에 있는 차량 영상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1000RR 바이크 신차 출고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